사는 사람?
자, 클릭하고 같이 할게요. 클릭하고. 다 클릭 되셨죠?
네.
잠깐만.
고. 잠시만요.
갑자기 이렇게 떨리지?
하던 대로 하면 돼, 하던 대로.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나 뭐 깜빡한 거 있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긴장되게 왜 그래.
자, 갈게요.
네.
고.
아,
1번 녹이고.
호일이 뭐하고.
매제제. 지금 써도 상관없대요.
음. <clears throat>
레진. 공포.
공간 칠게요.
쫄러요. 쫄 준비. 타켓 유추 일단. 유추. 유추 어글. 저 2번 치우고 있을게요. 어글자 봐주세요. 유추.
한마 오빠 어글.
유추 어글. 유추 어글.
한마 오빠 어글.
아, 뭘.
한마영 어글.
응,
잠시 떨어지세요.
한마영 어글이요.
잠시 떨어지세요, 한마영.
응. 했어?
충에 아끼세요. 예. 아니요, 아니요. 어글.
한마 오빠 어글.
한마영 어글.
응,
오빠 짤로 가요.
응, 알았어.
공간 준비. 상태 준비요.
장치 준비.
한마 오빠 어글.
2번 마물.
오!
한마영 떨어지세요.
응,
유초 오빠 어글.
유추 어글. 한마영 딜하세요, 이제.
응.
2번 마물, 2번 마물, 2번, 2번, 2번 쳐야죠.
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예.
저 자부할까요?
밥에.
자, 3번 마물. 유추 어글, 유추 어글. 왜 3번 딜 안 해? 3번 딜.
아,
공간 칠게요. 네.
충에 아끼고.
응.
유초 오빠.
준비하고. 공간 칠게.
고맙지.
유초 오빠 어글. 상태 준비요.
자, 어글자, 유추 어글, 유추 어글, 유추 어글.
상태 준비. 상태 준비.
자, 1번.
찰리 어글. 프로 어글.
템프로 어글이요.
템플 어글. 네, 어글 대충 잡고, 1번 치세요, 1번.
템프로 어글이요.
템플 어글. 원구.
원고요.
내가 줄게.
충화는 그래도 하나씩 드세요.
응,
버티고. 약 아끼지 말고 드세요.
응.
잡았어요.
나타케. 나타케.
1번.
템프로 어글이요.
어글 하나씩 먹어주고, 어글 하나씩 먹어주고. 프로 어글.
원고요.
나 딜이야.
해정이가 이따가, 지금 말고. 지금. 충환 하나씩 드시고.
오케이.
기백. 버티고. 충환 아끼세요. 약 드시고. 자, 마지막. 자, 1번. 어글 먹어주고. 어글자.
템프로요.
프로 어글. 이거는 라인 누나가 걷는 거야.
음.
속방 지금들 리필하세요.
원고요.
자, 준비. 충환들 드시고. 걷는 구역. 오케이. 버티고. 충환 아끼세요. 자, 사이드로 떨어질 준비.
나가.
사이드로. 충에 쓰지 마세요. 충에 아끼세요.
오케이.
옥칭.
자, 딜.
자, 풍주시고.
유튜버.
징. 첫 줄.
유튜버 어글.
1번. 저어글. 자, 충에 쓰세요. 쓰신 분.
프로 어글.
프로 어글. 프로 떨어지고.
네, 떨어질게요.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유튜버 어글.
2번 딸피. 유치어글.
중간 칠게요.
4번 제가 칠 테니까 마무리하세요.
상치 준비.
상치 준비.
유튜버 어글.
상추풀.
유치어글. 유치어글. 저 여기 있을게요.
천리어글, 천리어글.
전력을. 4번 마무리.
오케이.
원거리 분들은 루나 딜하세요.
셜리 누나 어글이요.
오케이, 마무리. 전력은.
프로어글.
헬빵 도와주세요.
음,
공간 찍기요.
천리어글.
전력을.
상체 준비.
상체 준비.
프로어글.
프로억을. 우측으로, 좌측으로. 예.
유초버글.
유치억을. 나 피 없어. 프로억을.
형, 저랑 자리 바꿔요.
아, 오케이. 공간 찍기.
공간 찍기.
충에 쓰세요. 오, 나 갔다. 템프로 고개 돌려주고.
네.
이번에 쫄라오면은 참가 받을 거예요.
음, 디프습니다.
언니 먼저 써요.
예, 형도 DP 쓰세요.
공간 찍기.
상치.
상체 준비. 프로어글.
유치억을, 유치억을, 유치억을.
유초버글.
공간 찍기.
공간 찍기요.
막렬적으로. 이번에 좀 걸릴 것 같아. 풀어주고. 마음이 풀어주고. 유치억을. 공간 찍기.
공간 찍기.
나왔다. 참가 주세요. 참가.
유초버글.
유치억을. 충에 쓰시고.
마음이 어글. 공간 찍기. 상체 준비요.
상체 준비.
천리어글.
상체 먹고. 3번 마무리.
음,
4번 마무리.
공간 찍기.
자, 활빵 도와주고. 내진. 충에 쓰세요.
죽겠다.
아우,
자부할게요.
자부하세요. 이번에 자부해야 돼. 공간 찍기. 경로. 창가 한 번 더. 창가 한 번 더. 어글 불러주고. 어글자 불러주고.
잠깐만.
저 지금 못 불러드려요.
오케이.
아직 안 나왔어.
형 DP 한 번 더 쓰시고.
마음이 어글.
썼어.
마음의 어글. 저 분파.
상체 준비요.
상체 준비.
마음이 어글.
같이 쿨.
자, 3번 마무리.
음,
자, 1번 한 마리, 쫄 한 마리. 원거리 분들 딜하세요.
공간 짓기요.
상체 준비.
파멸 넣었지?
저 상치 쿨이요.
터치콜.
나 못 넣, 마음이 여보.
터치콜.
파멸 넣어버려.
나 창가 썼잖아.
마음이 연골이요.
누나 쓸 수 있잖아.
면제 안 써도 돼?
어, 안 써도 돼.
어, 잠깐만.
엠바 미치겠다.
공간 짓기요.
공간 찍기.
삥 난 거야?
아니, 아니. 나 창가 써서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안 썼어? 안 썼어? 아니, 너 말고.
누구?
라인 누나.
아,
어? 뭔가 안 들어갔어? 삑 났다. <laughs>
에이. <laughs>
공간 짓기요.
자, 딜, 딜, 딜.
상체 준비.
상체 준비. 유치억을.
나하고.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단은, 한마영 빼고는 다 탈을
고생하셨습니다.
응.
하세요. 한마영 빼고.
응.
니 있을 거야?
어, 나 있어야지. 내가 아이디를 안 하는데.
그니까.
내가 기술했는데.
아, 아, 아.
아, 한 명씩 한 명씩 내가 찾아구나.
아니, 잠깐만.
그럼
초대. 오케이. 그거, 아까 복사한 사람, 그 글 좀 한 번만 올려줘.
네.
아투루.
제가 그거 올려드렸어요.
초대. 아직 까지 말라고 말해줘.
나 나가?
자동으로 타야 될 거야.
아, 튕길 때까지 기다리자.
응. 한 명?